안녕하세요. 시립용산노인종합복지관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보조금 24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목차부터 설명드리자면 보조금 24에 대한 설명, 이용 방법, 자주 묻는 질문으로 구성했습니다. 보조금 24란 국가보조금 맞춤형 서비스로 일일이 기관별 홈페이지에 방문하지 않고 내가 받을 수 있는 정부 혜택을 보조금 24 홈페이지에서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받을 수 있는 혜택을 각종 홈페이지에 들어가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한 곳에서 한 번에 확인하고 신청까지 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보조금 24는 점점 확대되어질 예정으로 2022년까지 지속적인 확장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보조금 종류에는 복지, 고용, 농수산 등과 같은 분야별 서비스가 있고 가장 많은 유형별 서비스로는 기초수급자, 차상위계층, 저소득층, 노인, 장애인, 임산부, 영유아 등이 있습니다. 지원 형태로는 현금 지원, 이용권, 현물 지원 등이 있고 의료 지원, 일자리, 돌봄 서비스도 포함됩니다. 다음은 보조금 24 이용 방법인데요. 온라인 이용 방법과 오프라인 이용 방법으로 나눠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온라인 이용 방법인데요. 우선 정부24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후 회원가입과 로그인을 해야 합니다. 회원가입 후 로그인을 하셨다면 보조금 24 탭을 클릭합니다. 클릭하신 후 나의 혜택 보기를 누르면 개인정보 활용에 동의하라고 문구가 나옵니다. 동의를 누르신다면 나의 혜택을 확인할 수 있고 신청까지 가능합니다. 다음은 오프라인으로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신분증을 가지고 인근 동사무소에 방문하신 후 보조금 24 신청서를 제출하면 받을 수 있는 혜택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확인하신 다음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보조금 24 자주 묻는 질문입니다. 신청하세요와 확인해보세요의 차이점인데요. 신청하세요는 서비스 대상자 조건이 모두 일치하는 경우에 신청하세요에 표시됩니다. 반면 확인해보세요는 일부 조건만 확인된 경우에 표시됩니다. 확인해보세요의 경우 문의처나 접수기관에 연락해 자세한 내용을 문의해볼 수 있습니다. 보조금 24 맞춤 안내 결과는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회원 가입을 하실 때 입력한 개인정보를 통해 개인 자격정보와 서비스 수급 여부를 확인하여 자격정보를 매칭하게 됩니다. 소득과 자격정보 중 일부는 올해 연계 예정이거나 시스템으로 관리하고 있지 않을 경우 맞춤 안내 결과가 실제와 다를 수 있으니 꼭 문의처나 접수기관에 문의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보조금 24에 대해서 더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보조금 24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더욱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총정리입니다. 보조금 24란 신청 가능한 혜택을 한 곳에서 한 번에 확인한 후 신청까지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이용 방법 중 온라인 이용 방법은 정부24 홈페이지에 접속 후 회원 가입과 로그인, 보조금 24 탭을 클릭, 서비스 이용을 동의하면 혜택을 확인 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의 이용 방법의 경우 신분증을 지참하여 인근 주민센터, 동사무소를 방문 후 보조금24 신청서를 제출하여 혜택을 확인하고 신청할 수 있습니다. 본인 서비스 대상자 조건이 모두 일치할 경우 신청하세요에 표시되고 일부 조건만 일치할 경우 확인하세요에 표시됩니다. 또 회원가입 시에 입력되는 개인정보를 토대로 서비스별 연령, 소득, 기구, 특성 및 자격 정보를 매칭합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보조금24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조금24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받을 수 있는 정부의 혜택을 확인하고 꼭 신청하세요. 여기까지 시립용산노인종합복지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